오늘은 진정한 용기를 가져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이 느헤미야 삼 장 말씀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무너져 있는 성벽을 어떻게 재건하게 되었는가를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그 성벽과 함께 무너져 있는 영성이 살아나고 믿음이 살아나는 것이지요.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들이 양의 문을 먼저 세웠지 않습니까? 성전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필수적인 성문인 이 양의 문을 시작으로 어문, 옛문, 골짜기문, 분문, 샘문, 마문 등 각 성의 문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문들 있는 성벽들이 하나씩 하나씩 재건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이 예배의 문을 시작으로 서로가 영적으로 교류하기 시작합니다. 서로의 삶을 함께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공동체성이 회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 장 말씀은 보이지 아니하는 거룩한 용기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이 바로 이 거룩한 용기인 줄로 믿습니다. 한 가정에서 저녁을 먹다가 말고 초등학생 아이가 아버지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빠, 용감한, 용감한 사람이 미인을 차지한대요. 그런 얘기 어디서 들었어? 학교에서 들었니? 네. 근데 아이가 엄마 아빠 얼굴을 여러 번 번갈아 보더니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아빠는 용감하지 않았나 봐요. 아빠가 빵 터졌지요. 옆에 아내가 눈을 흘겨보면서 등짝 스매시를 날립니다. 그러자 정신을 차린 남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얘야, 엄마가 못생겼으면 너같이 잘생긴 아이가 나왔겠냐? 그건 그렇네요. 그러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여러분, 뭐 웃으면서 한 이야기지만 세상에 용기 없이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혼을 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아니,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순간이 다 용기입니다. 우리가 용기를 잃어버리면 문 밖도 나설 수 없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무너져 있는 영성을 세워야 되겠다, 이 거룩한 소망이 우리 모든 마음 가운데 공통적으로 부어졌다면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신 용기, 그 은혜를 부어주고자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용기는 과연 어떤 용기일까요? 우리가 회복해야 될 그 용기는 과연 어떤 종류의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것이지요. 가장 첫 번째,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도 순서가 있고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그 성벽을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예배의 문을 세워야 되겠다. 여러분, 이것은 거룩한 용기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먹고 살 길이 막막하지 않습니까? 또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용기가 바로 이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겠다는 용기인 것이지요. 그래야 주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십시다. 여러분, 주일 예배가 기다려지고 찬양이 너무 좋아서 이십사 시간 틀어놓고 다니는 그 기쁨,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 좋아서 틈만 나면 교회 와서 기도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짖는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용기가 우리 마음 가운데 채워질 때, 또 우리가 그 앞에 용기를 내어서 헌신할 때에 이루어지는 성령의 역사라는 것이지요. 사람들에게 많은 은혜를 끼치는 찬양 유튜버 중에 진아라는 분이 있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한참 전 세계가 불안해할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를 주었지요. 어, 이분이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남편과 함께 해외에 있으면서 육아를 하고 아이를 낳아 키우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자신도 청년 시절에 찬양을 너무 좋아해서 선교단체에서 찬양 인도를 하기도 하고 교회에서 어릴 적부터 반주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예배한 것이 너무 좋았는데 어느덧 삶에 지쳐 살아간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야, 정말 많은 엄마들이 이런 기분이겠구나. 한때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던 그런 자리에 있다가 아이를 낳고 바쁜 생활에 찌들려서, 사회생활에 찌들려서 찬양의 자리를 잃어버린 것은 아닐까? 누군가 찬양하는 내 모습을 보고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그냥 집에 있는 건반 올려놓고 조명 하나 켜고 그리고 카메라 하나 켜서 녹음하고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모습이 참 재미있어요. 아이가 막 돌아다닙니다. 옆에서 창밖을 구경했다가 엄마 옆에서 흥얼거렸다가 또 피아노 건반을 만졌다가 막 자유롭게 돌아다니는데 아랑곳하지 않고 이분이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찬양하는 기쁨이 얼마나 좋은지 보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분에게 그런 마음을 부어주신 것이 저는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때가 언제입니까? 다 지쳐있고 다 쓰러져 있고 다 무너져 있던 때 아닙니까? 근데 그때에 딱 한 사람이 내가 찬양하는 이 기쁨을 뺏기지 않겠다, 그 용기를 가지고 그냥 찬양을 올린 것입니다. 대단한 사명이 있어서, 대단한 비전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그저 소소하게 함께 신앙생활하던 그 사람들이 기억이 나서 자기의 찬양하는 모습을 나누고자 올렸는데 지금 보니까요, 그 구독자가 삼십오만 명을 넘었어요. 이야, 보면서 그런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 제게 왜 찬양의 은사를 주지 않았을까? 여러분, 그 작은 용기 아니겠습니까? 그 삶을 나누고자 하는 그 마음, 찬양을 나누고자 하는 그 마음, 하나님이 그 작은 기쁨을 쓰시기 시작합니다. 댓글이 쭉 달리는데요. 어떤 사람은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은 순간이 왔는데 찬양을 듣고 은혜 받아서 다시 살겠습니다, 그런 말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잊어버렸던 내 신앙의 영성들이 다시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런 고백을 해요. 교회를 나가지 않던 사람이 다시 교회를 나가게 되고, 때론 아픔과 질병으로 싸움하던 사람이 치유되는 기적도 막 올라옵니다. 여러분, 예배의 기쁨이라는 것이 그런 것 아닙니까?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회복할 것이 바로 이것인 줄로 믿습니다. 양의 문을 세웠다. 문을 세웠다는 것 그 하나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배하기를 결단했다. 예배의 기쁨을 다시 회복하기를 결단했다. 그 거룩한 용기가 이 말씀 가운데 세워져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회복할 거룩한 기쁨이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돌이켜보면 저도 어린 시절 산 밑에 살 때는요, 주일날 교회 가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교회 가면 친구들도 있고 박하사탕도 있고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산 밑에는 별로 없습니다. 그저 늘 놀던 동물들, 곤충들 이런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일이 그렇게 기다려지더라고요. 마음이 설렙니다. 근데 어느덧 그 설렘을 잊어버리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설렘, 기도하던 감격, 주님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감동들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왜일까? 아마 시간이 흘렀기 때문이겠지요. 왜일까? 우리가 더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기 때문이겠지요. 그런데 그 많은 것도 다 주님 앞에는 가지고 갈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요한복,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천국의 모습을 보니까요, 천국에 가져갈 수 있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찬양입니다. 온 천군 천사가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요한계시록에 펼쳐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이 예배의 기쁨이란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 다시 모여서 예배하는 열심을 회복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찬양하는 기쁨 앞에 우리의 모든 시간과 뜻과 마음을 내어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의 삶을, 무너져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일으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가장 힘들 때에 이러한 찬양을 주님께 올렸습니다. 그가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을 때에 드린 찬양이 시편 오십칠 편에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거룩한 결단, 영혼을 깨우는 결단, 예배의 기쁨을 깨우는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될 용기, 바로 십자가를 함께 지겠다는 용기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좀 이해되지 않는 내용들이 등장할 때가 있어요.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는 본문들이 가끔 있습니다. 창세기 말씀도 읽다 보면 오 장쯤 가면요, 갑자기 족보가 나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이름 발음하기도 힘들어요. 마태복음 일 장 처음 펼치면 뭐가 나옵니까? 족보가 나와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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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았더라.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사람들의 이름이 쭉 이어집니다. 근데 성경 말씀은 의미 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 말씀들을 기록하게 하신 것이죠. 여기 보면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다 성벽 세운 사람들입니다. 왜 우리 교회도 주차장에서 계단통에 올라오면 입구에 붙어있는 성전 건축을 위해서 힘쓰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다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지요. 근데 기록되어 있는 이름들을 보다 보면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가 나옵니다. 여러분, 어떤 단어입니까? 예, 찾아보십시오. 어떤 단어입니까? 무려 서른한 번 나오더라고요. 제가 세봤습니다. 한 두 번 세봤어요. 어떤 단어가 나옵니까? 그, 그, 제가 선물을 걸어야지 맞추실까요? 네. 그 다음은 이란 단어입니다. 그 다음. 오늘 읽었던 본문에도 나오지요. 그 다음은 누가 세웠다. 그 다음엔 누가 세웠다. 그 다음엔 누가 했다. 여러분이 그 다음이 가져다 두고 있는 거룩한 용기가 눈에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는 십자가를 함께 진 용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제가 하겠습니다. 주님, 그 다음은 제가 하겠습니다. 이 거룩한 열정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성벽이 회복된 것이 아니라 무엇이 회복된 것입니까? 그 사람들의 믿음이 회복되고 공동체의 비전이 회복된 시간인 것이지요. 다 자기만 돌아보고 살아가다가 이제 주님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함께 일어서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몇 면을 읽어보면은요, 이 안에 모든 사람들이 빠짐없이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열정이 얼마나 뜨거운지 귀족들도 나오고 제사장도 나오고 부자도 나오고 서민도 나옵니다. 또한 종된 사람들도 등장합니다. 여리고 사람들, 기브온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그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정복의 역사를 보면 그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요, 오히려 종으로 섬겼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한 마음으로 헌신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장사하는 사람들, 금장색 할히야의 아들 웃시야, 향품장사 하나냐, 또 예루살렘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 또 사노아 주민들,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 하여튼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자리에 일어서서 함께 이 거룩한 비전을 위해 참여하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회복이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고치는 부분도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멀리 있는 성벽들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상징적인 성문을 세워갑니다. 그런가 하면 이웃에 있는 집에 그 문들을 돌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내 집 문, 내 집 근처에 있는 것들을 회복시킨 사람도 있습니다. 그게 오늘 읽은 말씀이지요. 우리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팔 절입니다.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어디를 손봅니까? 자기 집을 손보고 그 집 바로 옆을 손보기 시작한 겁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제사장들이 성전 방에 살거든요. 그 방에 있는 그곳까지 다 손길이 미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 읽겠습니다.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밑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이 금장색 말기야라는 분이 또 그 지역에서 장사를 잘하는 분이겠지요. 세공사입니다. 이 사람이 그 동네에 있는 곳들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성모퉁이, 성루, 상인들의 집, 사람들의 집, 이웃들이 살아가는 것들을 돌보기 시작했다는 그런 말이지요. 우리 삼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이것은 공용 공간입니다. 다 같이 쓸 수 있는 곳들, 그곳을 위해서 모두가 함께 일어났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안에서 무엇을 발견합니까? 교회를 발견합니다.
교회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된 공동체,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 하나하나 모여서 세워가는 하나님의 성전된 공동체가 바로 교회 아닙니까? 그 다음이란 말은 거룩한 영적 책임감을 이야기한 것이지요. 이 책임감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때에 교회의 모습이 살아나더라. 그 말씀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은 교회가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 말씀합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어떻게 지어져 간다고요? 함께 지어져 갑니다. 돌과 돌이 서로 엇갈려서 쌓이면서 건물이 올라간 것처럼 우리 성도와 성도가 하나님 주신 거룩한 비전, 거룩한 사명, 거룩한 직분, 거룩한 책임을 함께 감당해 갈 때에 그 모습 안에서 교회가 회복되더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무너져 있는 영성을 회복하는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게 주신 이 거룩한 책임감, 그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함께 감당하는 것입니다. 기도자가 무너져 있습니까? 기도의 자리에 주님 제가 서겠습니다. 예배가 무너져 있습니까? 예배의 자리에 제가 서겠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가 무너져 있습니까? 주님 거기에 제가 가겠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 하나를 세우기 위하여도 얼마나 많은 섬김과 헌신이 필요합니까? 그 섬김 하나하나, 헌신 하나하나 하나님이 다 보고 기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그 다음은이라는 이 접속사 속에서 연결되어 있는 주의 거룩한 공동체를 하나님이 하나하나 기억하신다. 이것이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삼 장의 가장 중요한 이유인 것이지요. 오늘 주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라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있는 자리가 작은, 작은 자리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방문 옆, 내 집 앞을 세우는 사람도 귀한 사람입니다. 내 신앙, 내 가정을 지켜낸 사람이 귀한 사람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함께 공동체가 섬겨야 될 많은 자리들이 있지요. 찬양대 자리도 있고 또 주차 봉사도 세워졌습니다. 주방도 봉사합니다. 교사가 됩니다. 안내팀이 됩니다. 새가족부가 됩니다. 많은 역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직분을 맡기 위해서 우리는 때로는 집사라는 이름을 갖기도 하고 또 권사라는 직분을 받기도 하고 장로나 저와 같은 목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 이름이 없다 할지라도 성도, 세인트, 거룩한 그 이름 하나만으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모여서 섬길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섬김 안에 무너져 있는 이 땅을 다시 살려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주의 거룩한 비전을 세우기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주님은요, 그냥 흉내를 내는 사람도 알고 계십니다. 오늘 이 삼 장 말씀에 읽어보면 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누가 세웠더라, 참여했더라, 그런 말씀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딱 하나 그러나가 나와요. 그러나라는 말씀이 나오는 자리를 보면 오 절 말씀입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러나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다. 어디나 참여하지 않는 자들이 있는데 그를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귀족, 어떤 이름입니까? 리더의 이름입니다. 책임자의 이름입니다. 사명자의 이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 거룩한 직분들 다 주님 앞에서 소중한 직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뭐 교회 열심히 다니시라고 마치 상 주듯이 직분을 드렸겠습니까? 우리가 직분을 받을 때에도 남들 보기에 나 교회 십 년, 이십 년 다녔는데 아무 직분 없어서 민망하니 직분 받아야 되겠다, 그렇게 받았습니까? 혹 그렇게 받았다 할지라도 그 직분이 갖고 있는 주님의 사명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니까 마지못해 그렇게 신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쌍하고 얼마나 안타까운 사람입니까? 모두가 이 기쁨을 누리는데 이 사람들은 기쁨을 누렸을까요? 못 누렸을까요? 못 누렸습니다. 어떻게 누립니까? 내 마음이 찝찝하고 내 마음이 불안함으로 차 있는데 어떻게 은혜 가운데 같이 뛰어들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어떤 마음으로 서야 될까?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 전도작정서 뭐 매번 작정하지요. 여기 보면 이제 속지에 넣어놨습니다. 한쪽에는 우리 기도 제목이 있고, 그죠? 네, 공동기도문 여기 있고, 네, 요 뒤쪽에는 이제 작정자가 있습니다. 네.
용서하고 저를 용납하십시오. 제가 누가 작정하였는가 일부러 썼습니다. 뭐 또 계속 이렇게 나가진 않을 겁니다만, 여러분 문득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런 마음이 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누군가 복음을 전하겠다 작정하였을 때에 정말 내가 일평생 기도할 세 사람이 없을까요? 갑자기 그런 마음이 드는 거 있지 않습니까? 저도 목회자였지만 전도 작정할 때에 전도자 이름 안 쓴 적 많습니다. 솔직히 고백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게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제 스스로가. 왜 나는 성도들에게 전도하자 말하면서 내가 내 주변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살아가나? 어느 순간 문득 그런 부끄러움이 제게 찾아왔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저도 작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라고 별겁니까? 그저 직분만 다를 뿐입니다. 주님 보시기에 목사란 직함 보고 제게 칭찬하고 상 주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지. 항상 전도 집회를 할 때마다 신앙을 떠나버린 친구들이 떠오릅니다. 함께 찬양하고 함께 예배하던 그 친구들. 물론 그 친구들 이름 적는다고 해서 우리 교회 못 나옵니다. 저기 포항 살고 대구 살고 그 문경 살고 뭐 이러거든요. 물론 서울 사는 친구도 있지요. 다 집 근처 교회 나가집니다. 걔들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는 그 마음만큼은 우리가 포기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함께 신앙생활하면 좋겠지만 그렇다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 내가 일평생 내 가슴에 품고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결단만큼은 우리가 포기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 이 기회에, 이 행복전도 축제를 통하여서 여러분, 내가 기도하겠다는 사람들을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데려오지 못한다 할지라도 상관없습니다. 함께 예배하던 기쁨을 나누던 그 사람, 예수가 필요한 그 사람, 주님께서 나에게 물어보실 때에 걔는 어디 갔느냐 물어보실 때에 주님, 내가 그 아이를 위하여서 평생을 기도하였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적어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이름을 적어야만 우리도 그 다음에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거룩한 용기, 주님 그 다음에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그 용기를 올려드리십시다. 그리고 이 시간을, 이 행복전도 축제 시간을 내 영성이 살아나는 시간, 내 삶이 살아나는 시간으로 채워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 나라, 이 민족, 온 세계 열방 주님이 알아서 채우십니다.
오늘 이 거룩한 용기가 온 교회 가운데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